해줄 필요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제이스 카이사도 poking으로 가능한 조합이기 때문에 자크가 급하게 먼저 열 필요도 없어 보여요.
맞습니다.
그냥 멀리서 때리면서 받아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 세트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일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는 농심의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일 대일 구도에서도 균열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잭스가 일단 저렇게 over farming하는 건 좋은 그림입니다.
어 봤어요. 뽀삐
네네, 보이죠,
네.
위치도.
보이죠, 보이죠?
네.
싸운다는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플레이를 할 줄 알고 블루를 스킵하고 빠르게 내려온 거거든요.
받고. 네. 맞습니다.
싸운다도.
이거는 오히려 오히려
자, 위치 보이지 않는 선에서 뒤에서
네.
잡아먹을 생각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연기하나요?
그렇죠.
싶은데요.
상대가 좀 빨려 들어오면 자크가 역갱하면서 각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자, 연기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와서 자, 여기 뒤에 점멸로 빠집니다.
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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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공의 검
이게 점프까지 이어질 수
자크가
한번 점프!
있으면 우네이는 우네이 점멸 빠졌어요.
새총 발사!
우네이 점멸 빠졌어요.
예, 들어가서
우네이 우네이 주먹 주먹 와!
그리고 평타 전면까지 전면까지 파괴!
우와! 농심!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이게 바로 날카로운 갱킹각이죠!
와, 사운다의 동선이 굉장히 좋았죠.
맞습니다.
순간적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압박하면서 시야 전체를 좀 잘 밝혀놓은 상황이다 보니까요.
네. 네.
선 선수가 아랫동선 내려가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에 mid bottom 주도권을 바탕으로 드래곤까지 이어질 수만 있으면 기분이 정말 좋은데요. 농심
바다용이에요. 바다용.
네, 의미 충분히 있습니다.
바다용.
바다용.
그렇죠. 유지력에 도움이 되거든요. 라인전 할 때.
네.
자, 그래도 이것을 와드로 좀 확인한 아이지 영인데요. 자, 어떻게 대처할지 한번 다시 한번 중요한 상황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일단 콜미가 주도권을 잡아서 엠지가 집을
음.
네.
갔기 때문에 무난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제이스도 뭐 후방 하나 정도 노려보는 건가요? 살짝 내려주는 것도 저는
어,
어, 이거 스틸의, 스틸의 변수만,
예.
스틸각을 보는
어,
네, 네.
건가요?
이거 스틸의 변수만 좀, 네.
네.
어, 예.
이거 에이치에이치 먼저 올라오면서, 어, 벽공?
어? 오, 자, 여기서 자, 내려왔습니다. 리웨이얼.
어, 어, 교전각을 보나요?
이러면? 어, 예.
자, 이러면 이 한타는요.
그러면 먼저, 먼저, 우네이 먼저.
예, 그렇죠.
용트랙 먹고 빠져도 돼요.
일단 드래곤 먹었고.
빠져도 돼요.
예.
자, 이거 에이치에이치.
어, 아,
사운드 점프!
오, 오, 살았습니다.
오, 예.
그럼요. 에이치에이치만.
에이치에이치.
점멸이 없긴 없는데요.
네, 그래도 위에서, 위에서 지원 사격, 지원 사격.
네.
자, 여기 콜미 뒤에서 때릴 수
지원
혹시 혹시 한 번
있습니까?
사격! 지원 사격!
더 빵! 아, 예.
아!
아, 이거, 이거 조금 아쉽긴
아, 데미지가 살짝 모자랐습니다.
괜찮아요. 네.
한데, 예. 그래서 이 타이밍에 혹시 뭔가 설계를 통해서 용전까지 연결시킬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네, 그렇죠,
오, 이거 전령까지 먹으면 진짜 분위기가 엄청 좋거든요. 상대 입장에서는 레넥톤을 가져왔는데 전령을 뺏기는 거고요.
그렇죠. 강신이 있긴 하지만 점멸은 없으니까 한번, 한번, 한번.
네. 오, poking 좋고요. 지금 나오는 거. 그리고 콜미?
예, bottom은 안 올라와요. bottom 안 올라와요. 이쪽 사 대 사입니다.
그리고 알리스타 점멸 아까 빼놨거든요.
예. 어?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오히려
레넥톤 먼저 밀어내면서
레넥톤을 레넥톤을 아 탄성
top에서
아,
아 탄성
아,
아니, 괜찮아.
집안 아 예. 네.
이러고 주도권 잡고
어?
자, bottom 여기 중요합니다.
잭스가 먼저 내려오면 되는데요. 어, 아, 근데 스펠은 다 있어요. 그래도 카이사도.
그렇죠. 예.
자, 이러면
오,
아,
아이, 아, 샤워에
오 아리아리가 이거 이거 좀
아, 점멸, 점멸, 점멸.
화이트.
불안한데 불안한데.
오,
오.
네. 죽지만 않으면 돼요.
네.
그럼요. 살, 살았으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샤오에가 좀 매섭긴 하네요.
아무래도 에이피 카이사기 때문에 초반에 좀 약한 부분이 있고 스타가 또 저렇게 점프를 맞추면서 딜교환하면 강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전력 싸움이 이어지는데요. 이 전력 어떻게 좀 지켜낼 수 있을까요?
네. 상대가 먼저 치게 하고 점프를 시작하면서 이니시를 걸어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있으면 레넥톤 점멸도 지금 돌아올 것으로 보이.
네.
어?
어, 먼저 네.
여기서 자, 여기 싸운다. 체력 많지 않습니다.
어, 예. 어, 예.
적당히 적당히.
콜미도
사실 꽝 싸우는 맞아요.
poking으로 좀 더 이득 볼 수 있나요?
꽝 싸우는 것보다 콜미가 poking을 맞추면서 상대를 급하게 하는 게 중요해 보이거든요.
근데 마, 예. 근데 mana가 이렇게 많진 않아요.
네.
자, 그게 불안 요소입니다.
엠지 poking 한 방, 빵. 좋아요.
그렇죠.
이런 거 좋아요.
때릴 수 있을 때 체력
네.
네.
깎아놔야죠.
그리고 상대가 위로 먼저 갔기 때문에 어 여기서 먼저 때려주는 거 좋고요.
어, 어.
망치로
기다리다가
꽝 찍, 꽝 찍는 거.
망치로 망치로 때려주면서 그리고
예, 먼저, 먼저
이거 찍어줘.
피하면 돼요.
찍으면, 먼저 찍으면.
와,
와, 잘
그리고, 어, 예.
피했습니다.
피하고 그리고
아, 이게 부시요, 부시긴
이러면 와!
들어가서 그래서
했는데, 그래도 이거 점멸 뽑은 거라 잡을 수 있죠?
이거 잡았대요.
죽었어요.
잡았죠!
와!
와, 농심이 스포츠 아카데미 그리고 뽀삐까지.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그리고 다시 한번.
조금 더 조금 더.
뽀삐, 어, 예, 이거는 맞았어요.
아.
예, 이러, 이러면, 예, 예, 예.
자, 뽀삐는 이렇게 또 살고자 하면 살죠.
아, 아 이러면 좋아요. 제이스 그냥 그대로 미드 가면 돼요.
맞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네.
자, 결국 이렇게 해서 전령의 주인이 이렇게 나오기가 어려워지는 상황 경기 많이 없었는데
음, 그렇죠.
치열합니다.
이러면 이러면 강신까지 빠졌고 잭스는 순간이동으로 오면 되거든요.
삼 분간 대치하고 있어요. 템미즈도 넣었고요.
네.
잭스가 점멸이 빠지기는 했어요. 그래서 좀 불안한 부분도 없는 건 아니지만 한번 한번 해보나요?
네. 일단 샤, 샤오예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눈치를 보는 거거든요.
레오나, 예, 레오나 궁정아 있고 막 그런데 아예 그냥 주네요.
아 이러면 그냥 주고, 네.
어, 여기서 빠, 어, 예.
때려주고. 네, 그럼 bottom 이득 보면 돼요. bottom 채굴하고 있거든요 지금.
맞습니다.
그리고 십일 분 삼십 초에 준 거는 그래도 시간을 잘 끌었습니다. 상대가 레넥톤인데.
그렇죠. 레넥톤을 가져간다라는 건 전령은 무조건 기본 옵션으로 딸려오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최대 오래 버텨줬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 과정에서 엠지도 top 쪽에 개입을 하다 보니까 미드 쪽에서 씨에스를 많이 놓쳤거든요. 제이스가 한 이십 개 가량 리드하고 있죠 지금.
그렇죠. 탈리아가 좀 커버를 다니는 느낌이었어요.
네.
어떻게든 전령을 먹으려고 합류를 신경 쓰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게다가 킬까지 챙겨간 제이스라서 이거 다릅니다.
자, 자,
두 번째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이 더 중요할 수 있거든요.
드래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저희가 챌린저스 중계할 때도 매일 노래를 불렀었잖아요.
네. 어, 네. 아, 근데 상대도 좀 매섭긴 하거든요. 뽀삐
네.
내려옵니다.
그래서
자, 콜미도
알리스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단 제이스가 먼저 내려오면서
자, 도와줄 수 있나요?
에이치에이치 잘 숨어 있긴 하거든요.
이니시 샤오예 쪽으로 샤오예
마법참
점 들어가
샤오예.
먼저.
샤워부터 먼저 물어줍니다.
그리고 예.
아, 근데 상대가 반응을 잘했어요.
어, 예, 이러면 어 약간 아, 그림이 약간 안 좋은데요.
네. 아, 예. 아, 잠시만요.
안 좋은데요. 안 좋은데요.
잠시만요.
안 좋은데요.
아, 이러면 아,
안 좋은데요.
아, 위기 위기 위기.
아이,
아.
아, 이거 바이타 잡히는 거 좀
아, 일단 예, 아,
그렇죠. 이게 사실 드래곤을 빼면서 상대가 저런 입구 쪽, 블루 쪽 입구에서
큰데요.
네.
내려오는 걸 막아줬어야 되는데 둥지 안에 좀 갇히다 보니까
좀 쉽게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림이 안 좋았네요.
네.
뭐 일 세트 대비 상체 쪽에서 뭐 크게 망하는 그림이 나왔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잘 버텨봐야죠.
음. 오, 아야
자, 그리고 여기 자, 콜미
어,
제이스가 죽지.
콜미 콜미
제이스가 죽는 건 좀 뼈 아플 수 있거든요.
아니 점멸 없는데요.
자, 이거
난입으로, 난입으로
점멸
그렇죠. 난입
반대쪽으로,
없는데, 점멸 없는데
터뜨리고 뒤로 빠질 수
반대쪽으로.
아니 어, 아니
아, 네,
있습니까?
그러니까 대공양 타나도 아,
트리스타가 조금 아,
아, 이 점멸도 없는 상황에서 도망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 진짜 플레이가 엄청 매섭네요, 아이지요.
아, 이게
어, 그럼 여기서 아, 근데 이게 강심
아니 이게 그럼 십사 분 넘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거 선열
네, 세 명 옵니다.
이거 어떻게든 막기는 해보자.
레넥톤이라 이거 바로 죽여야 되거든요.
오,
오,
바로 잘 터뜨려,
터뜨렸어요!
오, 잡았어요.
잘 터뜨려, 잘 터뜨렸어요.
터뜨렸어요! 진짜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터뜨렸어요.
이거는. 네.
순간이동도 뺐습니다.
그렇게 어 그래 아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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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 젤리 젤리,
자, 젤리 어떻게
젤리는
아야야야, 막아봐, 막아봐,
지켜줄 수 있나요?
젤리 젤리 젤리
막아줘.
자, 젤리를 좀 지켜드리겠죠.
젤리.
아, 아, 그래도 알리스타가 먹었어요.
아! 그래도 그나마
네, 다행이에요 이거는 그래도.
그렇죠.
자, 우나의 킬이었습니다.
이거 탈리아가 먹이지 않았 먹지 않았어요. 예.
아, 근데 이게 제가 자크까지 죽은 건 좀 뼈 아프거든요.
레오나 레오나 와요. 레오나 와요.
자, 와서 자, 여기서
예, 알리 너 뭐 없지?
알리스타 전멸 두 번.
이러면 잡았습니다.
일로 와! 죽였어요.
카이사 킬.
킬 가져왔어요.
네, 네, 바로 바이타 킬하면서 조금씩 복구하고 있습니다.
카이사 킬.
그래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물론 그렇죠.
네.
그리고 조합적으로 사실 좀 괜찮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드는 게 상대가 이니시 챔피언이 알리스타밖에 없는데 알리스타 위치만 찾으면 제이스, 카이사, 필도로 poking하면서 상대가 오히려 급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대치 구도에서는.
맞습니다. 네.
그런 강점을 좀 살려줄 필요가 있어 보여요, 농심은.
아, 다음 드래곤이 또 오십 초 남았는데 아이지 형이 또 mid 뭉치
어, 근데 mid 쪽에 아 이거 mid clear는 해야
어,
mid 뭉치는
되는데요.
mid
타이밍이 좀 매섭네요.
에 이게 아무래도
철거됐습니다. 이거 좀
예, 이거
네, 아 이거 위쪽에서 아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래도 어, 예, 아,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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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쪽에서도 지금 물리고 아 이거 바이탈은 일단 살았어요. 바이탈은 살았어요.
이런 포탑 데미지 넣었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웬 먼저 웬 먼저
이러면 잭스가 잭스가 와서
나 일단 잡을 만한 상황.
렉 먼저 또 때리고
먼저 잡고 그리고 추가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mid 타워 지키면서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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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고 그리고
추가 예 추가 추가는 안 될 것 같고 예, 예
자, kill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러면 레넥톤 점멸 강신까지 빼냈거든요.
맞습니다.
함께 제이스와 poking 들어가면서 mid 타워까지 여차하면 밀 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전령 전령
제이스 합류하면서 poking 구도.
자, 전령 풀었습니다.
네. 급할 건 없어요.
그렇죠.
멀리서 poking하면서
제이스 왔죠. 제이스 오면 뭐 빵.
제이스가 뭐 그리고 순간이동 타고 오고 있습니다. 바이스텔
어
어, 예, 예.
벽까지.
탈리아가 벽 치는데
최대한 최대한 빠져. 벽 넘었어요.
자,
예 일단 넘었어요.
벽 넘었어요. 아, 근데
여기서 어,
넘었는데
피하는 게 중요한데요.
콜미!
넘었는데 아이고 예 아니 예
아, 그래도
아, 콜미 위험합니다.
콜미 잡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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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져주면서 빠져주면서
아, 벽궁!
벽공 맞았는데 아이지
아, 벽공 당했어요. 아, 아,
아, 잡혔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이런 플레이를 할 거라는 걸 예상을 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네.
저도 말씀드렸던 게 꽝한타보다는 그냥 poking을 하는 구도를 만드는 게 중요했거든요.
예 예.
네, poking 없이 꽝 부딪혀버리니까 조합의 장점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자, 여기서 M전사
자크 예.
이거 뭐야 빠지기 빠지기만 하면 되는데
오면서 어우!
어 예.
빠지면 돼요. 빠지면 돼요. 이러면 사이드 이득 보고 있거든요. 지금 제이스가 bottom 타워 치고 있고요.
살면 됩니다.
네. 그렇다고 상대가 바론을 뭐 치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bottom 밀었어요.
제이스가 순간이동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잭스 근처에 있어요.
네.
예.
어 치나요? 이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자, 순간이동 있습니다. 지금 콜미.
그렇죠.
예, 자크가 일단 헤집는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은 상황이긴 한데 체력 관리가 좀 안 되긴 했거든요.
네.
네.
상대가 burst를 하기보다는 한타로 바꿀 거거든요.
네, 이거 레오나 자크부터 잘 밀어넣는 게 필요해요.
focusing을. 네.
자, poking 들어가면서
예.
자, 제이스까지 오면서 어 근데
체력
자크!
이거는 근데 자크
치나요, 치나요, 치나요?
자크!
아니 아니 burst 하는데 burst 하는데요.
예, 버스 하는데요? 자크! 아,
자,
아 일단
예.
여기서 한타는요.
먹혔고 에, 교전 교전 일단 알리스타 먼저 때리고
뚜루뚜 빠라빠라! 뚜루뚜 빠라빠라! 일단, 그리고 일단, 예, 알리사 잡았고. 그 다음, 예,
뒤로 가서 자, 여기 뒤에 뒤로
어, 아
카이사, 카이사!
물었습니다.
근데 아 근데 벽돌 벽돌 밟았어요.
아니, 카이사가, 아니, 카이사! 아!
아, 벽도 아프게 밟았어요.
아, 이, 아 이게 그래도 다시 다시 다시
아! 아니, 그래도, 예, 어떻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어,
젤리
번 더!
반격으로.
아, 이게 뽀삐가 튕겨냈어요.
아 근데 굳건한 태세로 또 카운터 맞았고 아
아, 이래서 뽀삐 얘기를 말씀, 많이 말씀해 주셨군요.
아니, 진짜, 아, 이게.
아니 이게 아
많이 아픈데요.
아픈데요. 너무 아픈데요.
Triple kill 나왔습니다.
아, 저것도 못
아,
아, 아,
잡았어요.
아, 여기서 에이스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뭐 유통기한이 온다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좀 예, 안 맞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
어, 자, 그리고 저 문화에 먼저
예, 그래도 카이사가 삼
어,
들어오면서
코어를 완성시키긴
지금 잭스 잭스
예.
했거든요.
사이드 돌고 있기 때문에 에, 아, 아,
예, 어, 예, 어, 어, 아이, 아이,
어, 어, 어,
물리는 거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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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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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H H.
아, 빠져줘야 돼.
되는데,
야, 일단 살아야 됩니다.
빠져, 빠, 살아야 돼, 살아야. 어, 근데 알리스타 점멸.
아, 사라져! 예, 으.
아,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면 점멸 두 개 뺐거든요.
네.
어,
어, 그래도, 그래도, 어,
그렇죠.
오히려 앞으로 들어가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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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서 아, 근데
잭스 순간이동
뚜루뚜
좀 녹습니다, 녹습니다.
타면서 어, 어, 에, 아, 에, 아니, 아니, 에, 아,
빠라빠라. 예, 그런데 이게 어 그림이 미하일이 오긴 왔는데 이게 뒤에서 파고들
위치 발각됐어요.
아,
수가 없지
네,
네. 아, 저는 사실 레오나 죽은 것까지 괜찮다고 봤거든요.
않나요? 예.
오히려 이득이라고 봤어요. 왜냐하면 뽀삐 알리스타 점멸을 다 뺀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네, 추가적으로 손치 보면 안 되는데요.
아, 점프대가 앞으로 오는데
아, 어, 그래도
네, 아유.
오히려 잡을 수 있습니까?
샤오예,
찍어버리면 찍어버리면. 네.
오오오,
샤오예, 샤오예,
그리고
오, 이런 바이타리, 바이타리, 바이타리.
샤오예 잡아, nice, nice play.
와, nice nice nice. 그리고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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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요.
비싼 거 잡아냈습니다.
제이스 빠져야 돼요.
네.
제이스 핑퐁이 됐어요.
그리고 제압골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오, 제이스 핑퐁. 오, 이런 바이타리 그걸 또 심, 심지어 바이타리 먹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피바락이 있으면 체력 회복이 돼가지고 좀 그렇긴 합니다만 말씀하신 대로 한 방에 한 방에.
괜찮아요. 네. 네.
네, 한 방에.
그리고 제이스 카이사가 또 일 tier인 이유 중 하나가 근접 교전 꽝한타에서도 나름 디피에스가 나오는 챔피언이거든요.
좋죠.
콜미 제이스 망치도 그렇고 바이탈의 카이사도 구인수가 나왔기 때문에 지속딜도 괜찮고요.
네.
자, 이제부터 데미지가 확실하게 확연하게 달라지는 바이탈 선수이고요.
네. 예.
자, 한 번의 핑퐁을 위해서 다시 한번 여기서 들어가는 상황.
어 점프,
오,
오,
어 점멸,
예.
점멸 뺐습니다.
그리고 어!
점멸 그리고 환상주문
땡겼어요.
산산조!
땡겼어요.
땡기면서
흑자폭발! 그런데 이게 딜러가 들어가기 약간 애매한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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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아이, 그러니까
어, 벌써 빠졌습니다.
아, 아, 괜찮아.
예, 이러면 일단 점멸 써야 될
오, 데미지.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것 같은데. 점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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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멸.
빨려 들어가지만 않으면 돼요.
자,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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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측면 뒤로 빠집니다.
예, 레넥톤 왔어요. 레넥톤 왔어요. 레넥톤 왔어요.
아, 바이탈, 바이탈, 바이탈.
이러면 일단 오, 바이탈!
바이탈이 살아야 되는데, 바이탈이 살아야 되는데요.
아, 아, 이게 그렇죠.
바이탈! 아, 아이 포커싱을 너무 매섭게 하네요.
그리고 바이탈도 라인전을 위해서 힐을 들었다 보니까 정화가 없어요.
아, 도망가!
그게 계속해서 뼈아프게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게요. 예, 아 그러게요, 진짜.
네.
정화 차이가 나네요.
예.
방금 샤오의 선수도 물렸었는데 정화가
소환사 주문.
그러니까요.
빠졌고.
한타구도에서는 유치와 정화가 좋은 스펠이거든요.
자, 여기서 오, 오히려 조획이 들어갑니다.
와, 이게 좀 더, 아, 이게 토스 일단 피하긴 피했는데,
아 이게
잘 살아야겠죠?
아, 살아가야 돼요. 살아가야 돼요.
이게 최대한 지금 붙으려고 했었던 이유가 바론이 나오니까 이거 바론 줄까봐 그랬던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네, 아,
아, 아이 이런 아이 아이지형 그리고 진짜 여기서 드래곤으로 회전하는 건 솔직히 너무 와 진짜 너무 날카로운 판단인 것 같은.
이러면 여러 가지로 좀 아오 급해집니다. 그렇죠. 너무 안전한 판단이죠.
아, 그리고
오.
어어어어어어 아이 거리 젤리 됐어요.
아, 쿡, 아니 국건.
아, 콜미도 뒤로 빠집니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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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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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싸운다 도망가야 돼.
아, 어, 어떻게 답체? 싸운데라도 살아야죠.
벽공.
아, 벽궁이에요.
아,
이러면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한 명씩 잡히고 있습니다. 농심.
아 이러면 드래곤이 문제가 아니라 바론까지도 줄 수 있거든요.
아 예. 아 너무 많은 걸 내주게 생겼. 아
네.
네,
예 예 예.
아 이게 무너지는데요.
아.
무너지면 안 되는데요 지금 농심.
이거는 심각한 피해가 어, 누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불리하긴 해도 나름 할만했거든요. 앞서가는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 상대 매서운 전술과 아, 순간적인 포커싱에 그리고 또 대응할 수 있는 소환사 주문이 아니었던 것도 뭐 강조해 주셨지만 영향이 컸던 것 같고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너무 불리해졌는데요. no death로 게임을 마무리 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서 예, 이런 식으로 혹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도 살짝 생기긴 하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레넥톤도 삼 코어에 초시계까지 나왔기 때문에 잭스가 일 대일로 사이드를 뚫기는 쉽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본대 쪽을 막기가 더 어렵거든요 지금.
맞아요. 아니 그리고 철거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이게 트리스타나 또 잘 활용하는 것도 이거 bottom 원딜로 돌린 것도 제가 보기엔 정말 너무 기가 막힌 밴 픽이었습니다.
아 아니 이게 조합적으로 돌진 스킬이 너무 많은데 뽀삐 하나로 다 카운터 치는 게 에...
네.
일단 디테일 타면서
아, 이렇게.
와요.
자,
디테일 타면서
오긴 와요.
이러면 여기 승부수, 승부수, 승부수 던집니다.
오긴 와요. 오긴 와요. 일단 붙들었어요.
일단 아 아
먼저 들어가서
오긴 오는데 레넥톤도
아 근데
아, 녹아요, 녹아요.
왔고 예 레넥톤도 왔고 이게 예 레넥
아 이게 정면 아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정면에서 걸면 상대가 대응하기 너무 쉬운 거잖아요.
네, 함께 막 그냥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뭐 뭐 안 되네요. 너 아니 순삭당했어요.
나름 탱커 역할인데 그냥 없어져 버렸습니다.
네. 아니 이게 자크 없으면 앞라인에서 버텨줄 수 있는 챔피언도 없거든요 지금.
자, 그래서 이렇게 쌍둥이까지 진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리웨이얼 뒤로 빠져줍니다.
어 그래도 한번 예, 한번 한번 점멸로 흡수하긴 했어요.
바이탈이 살아야 됩니다.
네.
자, poking 넣어주면서 쌍둥이 이제 하나 남았고요.
싸움은 힘들어요.
아 이게 쌍 아 이게 쌍둥이 두 개가 다 살아야.
클리어해야 돼요. 클리어. 클리어해야 돼요. 클리어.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자, 그렇죠. 어떻게든 좀 템포
네. 아 근데 데미지가 아니
예.
지우고.
데미지가 이상하잖아요 지금.
아, 아, 상대
poking도 못 맞히고 있어요.
이거 다음 다음 슈퍼 미니언 이게 최대 위기예요 지금.
그렇죠. 이 위기 이 턴을 이겨야 됩니다.
아 지금 최대 위기예요 지금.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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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거든요.
자, 사운드도 나, 나왔습니다.
아, 네 싸워, 아, 네 싸워야 돼요. 이제 싸워야 돼요.
여기서 넥서스
아, 넥서스 노출됐어요.
아 싸워야 되는데요.
지켜야죠. 넥서스!
아이.
결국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제제.
제제.
아이지영의 강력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아, 이번에 이런 밴 픽에서의 어, 어떻게 좀 비틀게 있잖아요.
아. 예.
한 번에 그 비틀게 호되게 당한 느낌이었었고 나름 돌진에 이렇게 좀 initiator 역할을 해야 됐었던 어, 이렇게 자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좀 되어버리면서 호되게 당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일 세트 때는 그래도 뭐 앞서는 포인트들이 꽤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세트 밴 픽 구도를 마지막 픽 뽀삐를 보고 저희가 진짜 되게 걱정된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경기 내내 카운터를 맞는 장면이 많이 나왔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아이지영 선수들이 계속 매 상황마다 기민한 판단을 보여주면서 앞서 나가는 흐름도 만들어냈고 전투 때도 좀 더 집중력 있는 모습이 나와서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가 지금 네, 두 세트 연달아 다 패배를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뭐 말씀하신 대로 소환사 주문 선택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top 쪽에서 분명 성장이 앞서 나가는 타이밍에 크게 스노우볼을 굴리지 못했었던 것도 좀 아쉬운 것 같고, poking을 원하는 만큼 잘 때려박은 느낌도 아니었고, 그리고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브젝트 관리도 뭔가 좀 애매했죠.
음, 특히 미드 쪽에서 미드 일 차를 공성하는 단계에서 우리가 사이드를 밀고 있었는데 상대가 오히려 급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오히려 이니시를 걸려준 게 거리 조절하지 못한 게 정말 뼈 아팠네요.
음. 그래서 이렇게
아,
에...
뼈아픈 패배를 당했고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후반에 갔을 때 이 회복의 스펠, 아 이것에 지금 효과가 좀 미미하기도 했었고, 아
네.
그렇죠. 예.
샤오의 선수는 반면에 계속 막 미쳐 날뛰는 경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오늘 경기 좀 어렵네요.
일단 그러니까 미하일의 잭스가 사실 그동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맞습니다만 원래 다전제라는 게 흐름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 미하일이 잭스보다는 다른 받쳐주는 픽을 하는 게 더 좋아 보이고, 정글 리드가 공격적인 운영을 통해 좀 포인트를 따내는 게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자, 지금부터 그걸 보여줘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리웨이어.
아, 뽀삐.
아 태산.
솔직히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죠.
아, 그러니까요.
네.
와, 뽀삐로, 와, 그것도 레드 오pick으로 정글을 뽑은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카운터 펀치를 정말 아주 강력하게 날리는데 성공한 거잖아요.
네.
네.
자, 모든 챔피언이 다 돌진기가 있었기 때문에 굳건한 태세 하나로 진짜 다 막아주는 카운터적인 플레이를 보여줬고 밴 픽도 날카로웠네요.
네.